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옛날에 한 보살이 제석천이 되어 세상을 둘러보니, 이 내용은 육도집경에서 가져왔습니다. 육도집경은 육바라밀의 실천을 가장 지극하게 실천한 예들을 명시하여 바라밀 완성에 대해 설해놓은 경전으로 부처님의 본생담에 해당합니다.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 옛날에 한 보살이 제석천이 되었으나 그 자리 역시 영원하지 않음을 깨닫고 선정을 닦으며 사방으로 노닐면서 중생들을 교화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제석천의 옛벗이 여인의 몸을 받고 한 부호의 아내가 되어 있는 모습을 천안으로 보게 됩니다. 그녀는 아직 무상의 도리를 알지 못하여 재물과 색에 혹한 채 어느 저작거리의 점포에 앉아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석천은 곧 상인으로 변신하여 마치 물건을 살 것이라도 있는 양 점포 앞을 기웃거렸습니다. 그녀는 손님이 왔다고 기뻐하면서 점원에게 빨리 의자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때 상인이 부인을 보고 웃습니다. 부인은 치조 있는 여자였기 때문에 외간 남자가 자기를 보고 웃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점원이 한참 만에 의자를 가지고 오자 부인은 점원을 책망하며 몇 대 때립니다. 그 모습을 보고 상인은 또 웃습니다. 저작거리에서 한 아이가 북을 치며 뛰놀자 상인은 또 깔깔대고 웃습니다. 그 곁에서 어떤 이들이 아버지의 병이 낫기를 기원하며 소를 잡아놓고 제사를 지내자 상인은 이번에도 웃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아이를 업고 지나가는데 아이가 여인의 얼굴을 할퀴어 피가 뚝뚝 흘렀습니다. 상인은 그 모습을 보고도 또 웃었습니다. 그러자 부호의 아내가 묻습니다. 손님은 왜 계속 웃으십니까? 저는 혹 저를 비웃는 게 아닐까 해서 기분이 상해 점원을 때린 것인데 어찌 웃음을 그치지 않으십니까? 제석천이 말합니다. 그대는 나의 좋은 벗이었는데 이제 잊어버렸는가?
그게 무슨 소립니까? 생전 처음 보는 양반이 살다 보니 별말을 다 듣는군요. 그대가 점원을 때리는 것을 보고 웃은 이유는 그 점원이 전생에 당신의 아버지였기 때문이요. 한생 동안에 아버지를 알지 못하니 하물며 장구한 세월을 어찌 기억하겠소. 북을 치던 아이는 전생의 소였는데 소가 죽자 그 영혼은 어느 집 아들로 태어났소. 그 집에서 그 소의 가죽으로 북을 만들었는데 아이가 이제 그 북을 가지고 놀면서도 그 가죽이 자신의 전신이었음을 모르기 때문에 웃었소. 또 소를 잡아 제사 지내는 이는 아버지의 병이 낫기를 바라면서도 살생을 저질러 상서롭지 못하기 그지 없으니 마치 독약을 먹여 병을 치료하려는 것과 같소. 그 아버지는 곧 죽어 소로 태어나 여러 생에 걸쳐 도살당할 것이며 제사상에 올려진 소는 도리어 인간으로 태어나서 근심과 고통을 여일 것이니 그 때문에 웃은 것이요. 그리고 어머니의 얼굴을 할킨 아이는 본래 첩이었고 어머니는 본처인데 본처가 성질이 악독하여 항상 첩을 시기하고 괴롭혔기 때문에 첩이 죽어 본처의 자식으로 태어나 이제 원수를 갚느라 본처의 얼, 얼굴을 할퀴는데도 본처는 자식이라고 원망도 할 수 없으니 그 때문에 웃은 것이요. 대개 중생의 마음은 항상 내미 없어 전에 미워하던 것을 지금도 사랑하니 그 어찌 우스운 일이 아니겠소. 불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 세계에 골몰하는 이는 태도에 눈이 어둡고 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는 부처님의 사자후를 듣지 못한다. 그래서 내가 웃은 것이요. 여하튼 조만간 그대 집을 찾아가리다. 상인은 말을 마치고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 버렸다. 부인은 별 이상한 일도 다 있다 생각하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며칠 후 상인은 남루한 옷을 걸친 꾀죄죄한 모습으로 부인의 집 앞에 나타나 문지기에게 말합니다. 나의 친구가 안에 있으니 당신이 가서 불러오시오. 문지기가 들어가서 부인에게 그 말을 전하자 부인이 직접 나와보고는 말했다. 그대는 내 친구가 아니오.
그러자 상인이 말했다. 옷을 바꿔 입고 겉모습만 조금 달라져도 몰라보는데 하물며 세상을 달리하여 이 몸을 버리고 저 몸을 받음 일이요. 그대는 부지런히 부처님을 받들라. 또 목숨이 한 호흡 사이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덕 높은 스님들께 공양하고 다시는 범부들처럼 미혹함이 없도록 하오. 부처님께서 출오자에게 말씀하셨다. 그때의 부인은 미륵이었고 제석천은 지금의 인의 몸이니라. 그런데 여기서 소가죽 이야기가 나오죠. 어, 소가 죽으면 그 가죽으로 북을 만든다. 그래서 이 소도, 소들이 죽으면은 가장 영광스러운 경우가 바로 부처님 법당에서 치는 북의 가죽으로 가죽이 되는 게 소에게는 굉장히 큰 영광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죽어서 자신의 가죽으로 북을 만들 때, 그리고 그 북이 뭐 노는데 그런 쓰는 북이 아니라 흥겨움을 돋우는 데 쓰는 북이 아니라 법당의 북으로 쓰여질 때, 부처, 그러니까 스님들이 법문을 하시고 예, 염불을 하시면서 치는 북, 그 북이 되었을 때가 가장 영광이 많고 그 복으로, 그 공덕으로 다음 생에는 인도 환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버지의 병이 낫기를 바라면서 소를 잡아 제사 지내는 그런 예, 살생을 저지른 어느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아버지는 죽어 소로 태어나고 또 이제 그 소는 도리어 인간 몸을 받는다라는 제석천의 말씀은, 그래서 제를 지낼 때 육식을 올리지 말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병자가 있어서 예, 뭐 그런 분들에게 제사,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천도제를 하거나 그런 거 하잖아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그럴 때는 특히 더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효과가 별로 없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바꿔서 태어난다고 하잖아요. <laughs> 물론 이런 인과법은 증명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살생을 좀 안 하면 좋겠죠. 중생에 대한 연민을 가지면 잘 안 하게 되죠. 그런 세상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점점 인류가 육식을 끊고 이제 채식만 하는 세상으로 후천이 되면 점점 그렇게 될 거라고 합니다. 점점 인류는 육식을 끊게 될 것이고 채식을 하게, 하게 될 것이고 더 세월이 흐르면 물만 먹고도 사는 그런 세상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도 뭐 그런 사람이 지구상에는 간혹 나타납니다. 물만 먹고도 수십 년을 생존합니다. 그게 미리 보여주는 거래요. 앞으로 인류가 그렇게 진화해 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다음 이 생에는 우리는 뭐 그러기 전에 죽겠지만 다음 생에 또 만약에 지구에 온다면 예, 그런 삶을 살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